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 유포리아 신축급 리모델링 복층 빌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역대급 공간 활용, 전용 면적 대비 효율적인 설계로 무려 방이 6개, 화장실 3개를 확보했습니다. 복층에만 방 3개가 따로 문 시공까지 완료되어 있어 자녀가 많거나 재택근무 공간이 필요한 대가족에게 최적입니다. 내부 전체 리모델링은 물론 입주 청소까지 완벽하게 끝마쳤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2대와 넉넉한 드레스룸, 고퀄리티 내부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 리모델링 신축급 복층 빌라 방이 6개. 이 매물 관심 있는 분은 이은섭 공인중개사에게 연락 주세요. 저는 광주 전문 이은섭 공인중개사입니다. 주변 주택 단지예요. 자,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은 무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도로가도 조금씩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 같고요. 오늘 매물은 유포리아 101동입니다. 1, 2, 3, 4층 중에 4층과 복층이에요. 이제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LG 지인 창호가 설치된 고효율 공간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비밀번호 4자리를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계단 깔끔합니다. 그리고 CCTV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청우 건물 관리에서 직접 청소라든가 관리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는 기본 설치 4층 계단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힘들이지 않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깔끔한 현관 입구입니다. 우측에는 신발장, 그리고 좌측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편리하죠. 삼연동 유리 중간문도 되어 있습니다. 집을 먼저 살펴보았는데 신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바닥도 아주 깔끔해요. 자, 이곳은 기존층인데요. 전용 면적은 18.6평입니다. 이 넓게 잘 빠진 거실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천장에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화분 같은 거 놓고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작지 않은 거실 면적입니다. 자, 반대쪽에 아트월도 새롭게 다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
이 기준층은 방이 3개, 욕실 2개이고요. 이곳이 지금 주방 공간입니다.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고요. 냉장고 2대 시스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기 전에요. 넓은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극대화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곳에서는 손빨래라든가 이불빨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곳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살짝 아담합니다. 상부 인덕션, 그리고 수전도 이번에 새롭게 교체한 것 같아요. 자, 물 아주 잘 나오죠? 채광 창문도 되어 있고요. 싱크대 하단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 냉장고 2대의 공간. 이번에는 안방을 살펴볼 건데요. 이렇게 공간이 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라든가 놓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안방의 욕실 공간 깨끗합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죠. 침대 놓고 내 주거 잠자리 공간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서도 한번 붙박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2020년 11월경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자, 이쪽이 현관 부분이었죠. 현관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은 화재 감지기가 각 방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욕실조차도 아주 넓고 깔끔하게 청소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에는 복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요. 계단 아래에조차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또 이 방에도 붙박이장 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제 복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복층은 제가 근래 본 것 중에 방이 3개, 문을 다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이쪽 계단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또 별도의 공간도 되어 있고요. 잔짐들 보관하기 좋겠죠. 자, 복도를 먼저 보여드리면 문이 하나, 둘, 셋, 저 끝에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자, 이 공간이 여기가 다가 아니에요. 이 우측까지도 넓은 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문은 다 재현 하늘창 제품을 사용했고요. 이것도 작지 않죠? 아래쪽에 보면 콘센트들까지 되어 있어요. 해도 잘 들겠죠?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룸으로 자, 이렇게요. 다 방들이 작지 않습니다. 또 화장실 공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곳에 또 하나의 별도의 공간. 자, 이렇게 복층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또 옥상 테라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산이 잘 보이죠? 전체 리모델링 신축급 복층 빌라 방이 6개. 이 매물 관심 있는 분은 이은섭 공인중개사에게 연락 주세요. 저는 광주 전문 이은섭 공인중개사입니다.